짝, 짝. <laughs>
야, 눈 좀 꺼내봐라.
용암, 용암, 용암.
안쪽에서 설치해야 되지 않나? 가자.
쉣.
준비됐어?
밥, 밥, 밥.
밥 저기 흙 하나 캐가지고 햄버거 바꿔 먹을 수 있어.
햄버거 많이 차요, 피?
많이 차겠지? 하나만 캐면 돼.
뭐야, 이거 one kill이 안 나. 개쓰레기인데? <laughs>
내게 더 좋은데? <laughs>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laughs> 갑시다. 아, 근데 이거 차징 개길다. 형, 이거 피 얼마나 봐봐요.
내 거 짧아.
와, 뭐야?
원콤 원콤.
아니, 이거 왜 한 번에 죽어?
나도 한번 싸볼까? 나 힘 인챈트는 안 했거든?
봐요. 한 칸.
근데 나는 약간 속삭이네. 야, 아파 아파. 야, 그만하자. 오우씨, 내가 아픈데? 갈까?
야, 화면이 안 꺼져.
화염 5야.
양한 투시 딱 키고.
Go go go.
가죠.
먹고 가자.
근데 이렇게 한번 맛 보니까 이 모드 다시 못하겠다.
그니까 이게 너무 끝까지 하면은 별로 안 좋다니까. 야, 이거 블럭 가져왔니? 오. 야, 그렇게 하면 나는
알아서 와요. 아니, 떨궈줄게. 떨궈, 떨궈, 떨궈줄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 줘. 어딨어? 오케이.
엔더? 이거 먼저 부셔야 되잖아요, 맞죠?
크리스탈 먼저.
빵.
아, 우리 물을 안 챙겨왔다.
오, 아파, 아파, 아파.
하나 컷, 하나 컷. 니가 그럼 보스 맞춰. 보스 맞추면서 딜 하고 있어봐. 내가 이거 속사 빠르니까 두 개 컷. 하나씩 지우고 있을게.
이거 엔더 거기 갈 수 있는 거 알죠?
알지? 얘 잡고 그 bedrock 지워야 되잖아.
아, 이거 뭐야? 브레스인가 이거? 이렇게 따가워.
그 마법 안에서 나와야 돼. 그거 보호 안 된다?
이거 갇혀, 이거 그거에 있는 건 어떡하지?
하나 더 컷.
이거 갇혀 있는 건
잠깐, 뭐라고? 몇 개 남았지? 갇혀있는 거는 올라가서 곡괭이로 부숴야 돼. 야야야, 보스전까지 시트 쓰면 노잼이야.
<laughs> 아, 졸라 귀찮은데? 오케이.
와, 근데 이거 줌 그게 다르다 이거. 오, 나
뭐야, 블록이 많이 없다. 흑요석 캐는 거 느린데 이걸로도?
그러게요. 물이 없네? 아, 물 있다.
그러니까 물을 안 가져왔어.
물인데 이거 살 것 같은데?
야, 그 니가 깻무로 철창만 부숴줄래? 그럼 내가 나머지 활로 맞출게. 철창만 없으면 맞출 수는 있거든?
<laughs>
아, 뭐야, 너야? 나 너 맞춘 거 같아. <laughs>
어, 물을 안 했고 부셨다.
아, 괜찮아? 아이고야, 아파라.
몰라. 몰라. 이미 더러워진 손 <laughs> 두 번을, 두 번을.
그래, 이미 더러워져서 철창만 부숴줘. 철창만. 철창 남아있는데?
아니, 이거 안 맞는데? 피가 안 나는데요?
뭐가?
어, 갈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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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겨. 지금이야, 지금이야.
크리스탈 남아있지 않아? 없나?
안 남아있어, 안 남아있어. 갈겨, 갈겨, 갈겨.
갔어, 갔어.
아, 이게 그 딜타임을 주는구나.
내 활은 속살하고?
아, 아니야.
지금 딜타임.
아, 딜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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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타임. 딜타임. <laughs>
야, 이렇게 이기면 근데 뭔 재미냐 대체?
이미 더러워졌어요, 근데. 죽여! 피니시. 얍! 얍. 오케이.
야, 알캐 가자. 횃불 있어?
횃불이 없어요.
하나만 꺼내봐.
아니, 깻모 어쩌고 하더니. <laughs>
아니, 이미 잡았잖아. 아, 횃불 여기 있다.
있어요?
어, 여기서 캤어.
근데 이거
알이 여기 있다. 아, 이거 냅둬봐. 어,
때리면 어떻게 돼요?
텔레포트해. 쳐봐도 돼?
아니, 아니.
쳐봐. 쳐볼 거면 쳐봐.
이렇게 캐는 건가?
어.
아, 이거
이게 원래 저 위에 있거든. 그래서 때려가지고 땅으로 텔레포트하게 한 다음에 밑에다 횃불 두면은 캐져.
여기였나? 이거, 여기다, 여기.
어.
이거, 그거, 이거 가는 거.
근데 원래 야생에선 그거 어떻게 넘어가냐?
이거 그 표지판으로 할걸요?
어.
이게 어떻게 하더라? 여기 어떻게 하던데? 표지판으로 해가지고.
Bedrock 어떻게 지우지? 일단 가보자. 가면 뭐 있어?
이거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던데, 어떻게?
오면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가죠? 왔어요?
나 넘어왔어.
이거 그 시티 같은 데 있는데 거기 가면은 잠깐만 이거 텔포 좌표 어디야?
응.
이거 기억해놔야 돼. 못 돌아가 이거 아니면.
여기가 셜커 있는 데잖아. 아, 포탈 다시 설치하면 되지.
복사하면 되나? 복사 안 되는데?
아니, 포탈을 다시 열면 되지.
예, 찍고 갑시다. 사실 이거 시티 이미 써놓고 건날개 그냥 건날개 받으면 끝인데 여기는.
아니, 이거 안 찍어도 된다. 안 찍어도 된다니까? 응. 아, 여기서 건날개 얻는 거야?
네. 볼까요 한번?
셜커도 여기서 얻는 거잖아.
네, 다 여기서 얻어요. 와, 여기를 인메이트가 없이 어떻게 해서 돌아가냐? 대단하다. 씨.
와, 건날개 근데 나 여기서 얻는 건지 몰랐네.
아, 그냥 건날개 꺼낼까 귀찮은데. 돌아가야겠다 그냥.
와, 마크 끝. <laughs>
건날개나 한번 해볼까요?
건날개 어떻게 쓰는 거야? 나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
이거 그거 있어야 돼요. 그 뭐지? 높은데 올라가서 해야 돼요 이거.
높은데? 아, 약간 행글라이더식으로?
이거를 끼고
어. 어디에 있어?
건날개를 검색하면 돼요 그냥. 끼는 거거든요 아마. 이렇게 꺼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서, 아 아니다, 이거 그거 있으면 폭죽 있으면 폭죽.
어. 폭죽?
폭죽 꺼내, 폭죽.
내가 아는 그 폭죽?
예. 꺼내고 이거를 하면은 날아가요 이렇게. 이거 아닌데? 탄약이 아닌데?
그 불꽃놀이 세트를 말하는 거야?
이름 뭐지 그거?
이름, 아, 뭘로 돼 있지?
폭죽
폭죽 로켓.
안 되는데?
거기서 왜 검색이 안 되지? 그럼 만들자. 만들면 되지, 까짓 거.
어떻게 만들더라 이거? 이거 어디 있을 텐데?
그거 조합법엔 안 보이나? 이거 만드는 거 나 예전에 기억했는데 종이랑 폭약이랑 저거였는데?
근데 왜 안 되지? 있을 텐데?
몰라?
폭 이름이 폭죽이 아닌가?
종이랑 폭약이랑 하나가 뭐 들어가더라?
이름이 폭죽 로켓인데요?
그러니까 종이랑 폭약이랑 또 하나 재료가 뭐 있는데 기억이 안 난다.
종이랑 뭐야?
깃털인가?
화약이랑 종이랑 폭죽 탄약.
화약이랑 종이랑 폭죽탄약.
여기 어딨어? 자, 만들어줬어. 여기 여기 뒤에 던질게.
이거 한 다음에
어.
이 높은 데 올라가서 이걸 쓰면 날아가요, 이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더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 날아가는데? 어떻게 날아? 나는 키가 뭐야?
이거 포션 우클릭하고 스페이스 꾹 누르고 있으면 돼요.
안 돼. 건날개 등에 끼는 거 아니야?
등. 갑바.
안 되는데?
날아간 다음에.
안 돼.
아니, 그러니까 떨어진 다음에 써봐요. 떨어진 다음에.
아, 이렇게 떨어지고 안 되잖아.
아니, 떨어져서 떨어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왜 이거 안 써져?
안 되는데?
되는데? 잠깐만. 다시. 높은 데 올라가서
어.
TP 타봐요, TP.
아, 폭죽은 왜 쓰는 거야?
TP, TP, TP.
어, 썼어.
해서
어.
이렇게.
아, 아.
뭔지 알겠죠?
어, 와, 신기하다. 어, 어.
이게 부스터 같은 거예요, 부스터. 재밌지 않아요, 이거? <laughs>
어, <laughs> 쩌네?
개쩔어요, 이거.
아, 위로도 갈 수 있구나, 이런 식으로.
네, 위로 쓰면 위로 가요.
음.
근데 이거 낙댐 한 번 해봐서 빠르게 했을 때 착장 죽어요, 이거.
아, 좀 멈추고 착륙해야겠네?
재밌어요, 이거.
어, 나 다 썼어.
비 방탄 나왔어.
어, 난 살았다. 낙댐 안 받는데, 난? 안전하게 내려와서 그런가? 아, 재밌네. 아니, 나는 내가 떨어진 다음에 폭죽 쏘라는 건지 모르고 폭죽을 쏘면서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있었거든. 아, 근데 이게 진짜 재밌네?
<laughs> 근데 이거 얻기가 진짜 더럽게 힘들어서.
그렇긴 해.
이건 뭐 그냥 뭐 GT보다 이게 깻모보다 빠르니까 이게 뭐
오.
졸라 재밌어, 이거.
<laughs> 존나 재밌네, 진짜. <laughs> 어야, 일로 와봐.
어디 있는데요?
여기 TV 타봐. 여기가 그 슬라임 재료 나오는데.
아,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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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슬라임 재료 나오는데.
여기 어디에요?
하늘에 있는 섬 같은 지형이 랜덤으로 있어.
보라 슬라임 그거요?
어, 보라 슬라임도 그렇고 파란 슬라임도 여기서 나와.
아, 진짜 보라 슬라임으로 뭐 만드는 거였지?
뭐 그냥 슬라임 재료들? 슬라임 도구들이 있어.
지옥에서도 건날개 되나?
되지 않을까요? 지옥 가볼까요, 한번?
해볼까? 집이 어디였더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어디 너 찾았어?
네.
TP 해야겠다.
아니, 아직. 여기. 지옥 가면 재밌겠는데?
그니까 용암 바다잖아 완전.
일단은 쌓고, 탑을 하나 쌓고. 어디서 하지? 여기서 해볼까요? 여기?
여기 탑 안 쌓아도 돼. 그냥 떨어지면서 이렇게 꾹 누르면서 날아가면 날아가는데?
오! 지린다.
오, 야 기분 좋다. 아, 야 여기다. 여기 TP 타봐.
찾을 수 없다는데?
지옥에 있어?
네. 아, 아니구나. 510이구나. 오, 이거 뭐예요?
여기가 이제 지옥 쪽에 슬라임 나오는데.
아. 이거 어떻게 날아가지, 여기서? 씨.
깨모 잠깐 써. 야, 그럼 이거 쓰면은 지형 같은 거 찾기도 되게 쉽겠다.
<laughs> 아니, 햄버거보다 빨라. 햄버거 하나 먹어주고.
지옥도 약간 숲 같은 거 추가됐대.
이걸로 탈출 뭐지? 뭐라 그러지? 이렇게 이렇게, 뭐라 그래? 이런 맵 같은 거 있는데.
뭐? 건날개 레이싱 이런 거는 봤어.
네, 그런 거 있어요.
다음에 그거 해도 재밌겠는데?
아,
야, 유적이 되게 여러 개다. 우리가 발견한 데 말고도 나 두 개 지금 연달아 발견했거든?
많아요?
생각보다 많네? 모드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이거 특성인 때문인지 모르겠네. 두 개 봤어 벌써. 세 개 찾았어.
아, 나름 재밌는 모드였다. 몇 시간 했지?
솔직히 이거는 좀 천천히 하면은 재밌는데 우리가 너무 날 잡고 막장으로 가가지고.
와, 저희 몇 시간 했냐, 이거? 5시간인데요? <laughs> 시간 개금방, 시간 살살 녹네.
그니까 강화 이런 게 진짜 로망이다 보니까.
아, 나 카렐리고스 안 잡았네 오늘.
아직 시간 있잖아요.
내일 잡을까? 휴식게이지 쌓고. 귀찮은데.
<laughs> 아, 모두 괜찮네.
아, 근데 딴 거보다 건날개가 진짜 재밌다. 우리 농작물 추가는 아예 하지도 않았어.
<laughs> 그 뭐지? 그 이거 마뇰린 그 갑바만 때가 제일 재밌었다.
그치?
처음 진짜 막 모아가지고
음. 나중에 뭐 약간 BJ들 컨텐츠 짜는 식으로 하면은 막 이런 거 강화 같은 거 무기 할 수 있게 이 모드 같이 넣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성취감 지리긴 하겠다.
음. 근데 이제 이런 것도 그거 알지? 약간 한국인 종특이 한두 번만 좀 새롭지 나중에는 이게 약간 공약이 생겨가지고 빨리 지옥 가려고 그런다고.